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가장 논쟁적인 인물 중 하나인 도널드 트럼프. 그가 팔십 년 인생을 살며 십조 원이 넘는 부를 쌓으면서 깨달은 돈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전부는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은 당신이 생각하는 거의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고 말했죠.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우리 사회에서 돈이 없이 할 수 있는 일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트럼프는 천구백사십육 년 부동산 개발업자였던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의 중요성을 배웠고 그것이 그의 삶의 철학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돈보다 중요한 것이 많다라는 말과는 달리 트럼프는 돈이 자유와 기회, 그리고 선택권을 제공한다고 믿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것보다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하라는 그의 명언은 단순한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돈에 대한 근본적인 관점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돈을 벌기 위해 일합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그 반대를 추구했습니다. 그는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도록 만들었고 그 결과 엄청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트럼프의 또 다른 유명한 말 중에는 성공의 척도는 행복이 아니라 자산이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냉혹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관점에서 보면 자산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능력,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자유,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운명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의미합니다. 트럼프는 모든 실패에는 기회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구십 년대에 수십억 달러의 부채를 안고 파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위기를 기회로 전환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이 철학은 그의 비즈니스 경력 전반에 걸쳐 적용되었고 결국 그는 위기에서 더 강해져 돌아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의 성공 비결이 단순히 가족의 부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는 아버지로부터 상당한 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이에 대해 나는 작은 대출 백만 달러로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관점에서 이것은 작은 액수였을지 모르지만 그가 이 자본을 수십억 달러의 제국으로 성장시켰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트럼프의 또 다른 유명한 말은 열정 없이는 위대한 성공도 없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위해 일하지만 트럼프는 돈에 대한 열정, 그리고 그것이 가져다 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열정이 진정한 부를 창출한다고 믿었습니다.
그에게 있어 돈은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더 큰 비전을 실현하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항상 최고를 생각하라. 그러면 최소한 괜찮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 말은 트럼프의 사고방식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항상 크게 생각했고 그 결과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마인드셋은 돈을 벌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가 말하는 돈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에게 돈은 자유, 영향력, 그리고 무엇보다 선택권을 의미했습니다. 돈은 당신에게 선택권을 준다는 그의 말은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충분한 재정적 여유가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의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유를 가집니다. 트럼프는 또한 돈을 쫓지 마라, 돈이 쫓아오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돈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창출하고 그 결과로 부가 따라오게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트럼프는 항상 가치 창출에 초점을 맞추었고 이것이 그의 금융 철학의 핵심이었습니다. 좋은 부동산을 사서 영원히 보유하라는 트럼프의 투자 철학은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가치에 초점을 맞추는 그의 사고방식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돈 자체보다 자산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관점이며 많은 부자들이 공유하는 생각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트럼프가 자신의 책 부자되는 법에서 돈을 버는 것은 예술이다라고 말했다는 점입니다. 그에게 있어 돈을 버는 것은 단순한 작업이 아니라 창의성과 열정이 필요한 예술과도 같았습니다. 이런 관점은 많은 성공한 기업가들이 공유하는 생각입니다. 돈은 행복을 살 수 없지만 불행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울 수 있게 해준다는 그의 유머러스한 말은 돈에 대한 현실적인 관점을 보여줍니다. 트럼프는 돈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않지만 많은 문제를 완화시켜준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트럼프는 성공은 당신이 거꾸러질 때가 아니라 일어나지 않을 때 멈춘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그의 탄력성과 끈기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했지만 항상 다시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마인드셋은 재정적 성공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한 인터뷰에서 트럼프는 나는 항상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고 최선의 상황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그의 위험관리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항상 모든 가능성을 고려했지만 동시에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접근법은 그의 재정적 성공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트럼프는 또한 모든 거래에서 이기려고 하지 마라. 상대방도 이길 수 있게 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관계를 구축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이러한 접근법이 더 많은 부를 창출한다는 것이 트럼프의 믿음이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이 당신의 성공을 결정한다는 트럼프의 말은 성공에 있어 마인드셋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는 항상 풍요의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었고 이것이 그의 재정적 성공의 핵심이었습니다. 트럼프는 종종 당신의 가치를 알아라. 그리고 그 이상을 요구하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자신감과 자기 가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트럼프는 항상 자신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고 이것이 그의 브랜드 가치와 재정적 성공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트럼프가 돈을 버는 것은 쉽다. 그것을 지키는 것이 어렵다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부자들이 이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부를 창출하는 것도 어렵지만 그것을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것은 더 큰 도전입니다. 트럼프는 이 두 가지를 모두 마스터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트럼프의 말은 그의 모험적인 비즈니스 접근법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항상 계산된 위험을 감수했고 이것이 그의 성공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안정성을 추구하지만 트럼프는 위험과 보상 사이의 균형을 이해했습니다. 트럼프는 또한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하루도 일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돈을 벌기 위해 단순히 일하는 것이 아니라 열정과 목적을 가지고 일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트럼프는 부동산과 브랜딩에 대한 열정이 있었고 이것이 그의 재정적 성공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성공은 당신이 얼마나 많은 돈을 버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그것으로 무엇을 하는지에 달려있다는 트럼프의 말은 돈 자체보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부를 더 많은 기회와 영향력을 창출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트럼프는 내가 가진 가장 큰 자산은 나의 브랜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현대 비즈니스에서 유형 자산뿐만 아니라 무형 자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이름을 강력한 브랜드로 만들었고 이것이 그의 재정적 성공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돈은 게임이다. 그리고 승자가 규칙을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금융 세계의 현실을 직설적으로 표현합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종종 시스템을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 현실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활용했습니다. 가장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가장 큰 성공을 얻는다는 트럼프의 말은 성공적인 투자와 비즈니스 결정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트럼프는 종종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결정을 내렸고 이것이 그의 차별화된 성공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트럼프는 또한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안전망으로서 돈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돈의 실용적인 가치를 강조합니다. 충분한 재정적 자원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 중 하나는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라는 트럼프의 말은 그의 도전적인 정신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항상 한계를 넘어서려고 했고 이것이 그의 놀라운 재정적 성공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트럼프의 부에 대한 철학을 종합해보면 그에게 있어 돈은 단순한 숫자나 물질적 소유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유, 선택권, 영향력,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힘을 의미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많은 성공한 기업가들이 공유하는 것입니다. 물론 트럼프의 모든 말과 행동이 모범적이거나 모든 사람에게 적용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의 비즈니스 접근법과 인생 철학은 종종 논쟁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재정적 성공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며 그의 돈에 대한 관점에서 우리 모두가 배울 점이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말하는 돈이 제일 중요한 진짜 이유는 그것이 가져다주는 자유와 가능성 때문입니다. 돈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것들이 중요한 것입니다. 돈은 당신에게 선택권을 주고 당신의 비전을 실현할 수 있게 해주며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해줍니다. 트럼프는 성공은 행운이 아니라 준비, 노력, 그리고 실패로부터 배우는 것에서 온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부를 쌓는 데 있어 투자나 사업 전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것은 바로 마인드셋과 끈기입니다. 모든 사람이 트럼프처럼 십조 원의 부를 쌓을 수는 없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돈과 우리의 관계를 재정의하고 그것을 우리의 삶과 꿈을 위한 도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말처럼 돈은 당신의 주인이 아니라 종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성공한 사업가들의 철학과 전략을 분석하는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